혹시 어, 저희한테 저희가 무반주로라도 짧게 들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곡이 있으시면은 어, <laughs> 저희 에스엔에스로 들어오셔가지고 듣고 싶은 노래를, 아, 다 하셨어요?
어, 이미 다 했어요? 아유,
어우, 나 내가 할 말이 없네.
그니까 그냥 공연하고 가면 되겠다.
가자, 가자.
어,
어, 어, 어. 만약에 어, 이런 노래를 했으면 좋겠다 싶은 노래 뭐 있어요? 지금 목소리로 말해주세요. 고막 뭐라고요? 아, 제가, 제가 잠시, 제가 잠시 상황 파악을 못했던 것 같아요.
어 누가 누가.
네. 원하시는 곡을 에스엔에스로. <laughs> 그리고, 어, 제 경험상 제가 제 노래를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이제 바로 시작하면 돼요. 아, 물을 한 모금 잠깐 마실게요.
아, 근데 아까 형이 그 모든 날 모든 순간 부를 때 비가 잠깐 내렸었어요.
어, 되게 떨린다.
약간 발라드여서 그런지. 근데 지금 또 그쳤어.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죠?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를 얘기한 거예요. <laughs> 비가 왔었다, 그쳤다.
비가
빌드업 잘했죠, 저.
어, 잘했어. 아, 훌륭해, 훌륭해. 그러면 저부터 노래를 시작해 볼게요. 소리를 더 크게 질러주셔도 괜찮아요. 어, 한동안 여기 홍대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하는 거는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시 해보면서, 마지막이 아니길 바라면서, 어, 많은 분들이, 어, 저의 노래들 중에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 노래가 있어서 조금 안내 말씀드리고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아직까지도 이 노래가 최준 노래라고 생각하거나 혹은 적재 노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이가 없네. 저의 데뷔곡이고 저의 자작곡인 커피 한잔 할래요 라는 노래를 좀 불러볼까 하는데, 아, 저는 가끔 화가 나요. 왜, 왜 내가 내 노래를 내 노래라고 말하지 못하고. 괜찮아요? 혹시 나는 방금 폴킴이 말하기 전에는 이 노래가 폴킴 노래인지 몰랐다. 여러분, 너도 손 들었어? 아무튼 여러분, 제 노래입니다. 제 거예요. 아무에게도 줄 수 없어. 커피 한 잔 할래요로 어, 먼저 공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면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네.
Breeze, 가벼운 바람이 깨우는 no breeze, 너의 생각으로 시작하는 my everyday. 음. Breathe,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저녁 콧노래가 흘러나오는 음, 그런 상상하게 단둘이서 영화를 보자 할까, 시시하진 않을까, 어떤 얘기로 널 웃게 할까, 용기가 없는 나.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 말, 커피 한 잔에 빌린 그댈 향한 나의 맘, 보고 싶단 말 하고 싶었죠. 그대도 같나요? 그대 나와 같나요? 그대도 조금은 내 생각했나요? 오늘은 내가 그댈 더 많이 웃게 할게요. 이대로 시간이 멈추길. Freeze, 그저 흘러가는 시간들 oh freeze, 처음과는 많이 다른 거지 너와 나. Oh.